치아 씨드의 놀라운 7가지 이점. 치아 씨드의 놀라운 7가지 이점. 비타민, 미네랄 및 항산화제가 풍부한 것 외에도 치아 씨드는 에너지와 포만감을 주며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제 이러한 슈퍼푸드를 시도해볼 차례이다. 그 누구도 치아 씨드가 인기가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다. 유명 인사와 건강에 관심이 있는 사람으로부터 이 식품에 대해 들어봤을지 모르지만 당신은 치아 씨드의 많은 건강 특성 및 혜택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한다. 오늘의 기사에서 우리는 치아 씨드가 어떤 식품인지, 당신의 식단에 추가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자 한다. 치아 씨드. 기적적이며 맛있다. 치아라는 단어는 마야인들의 언어이며 힘이라는 뜻을 의미한다. 수천 년간 이 씨앗은 중앙아메리카에서 주식으로 사용되었다. 이는 치아 씨드의 비타민, 오메가 3 지방산 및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원래 치아 씨드는 마야인과 아즈텍 족의 식단의 일부였지만 현재는 전 세계로 확산되었으며 다른 사람들보다 운동선수들은 특히 이 식품을 더 선호한다. 영양가가 있는 것 외에도 이 식품의 장점은 음식의 맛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는 것이다. 달콤하거나 짠 음식과 함께 먹어도 된다. 아침 식사, 디저트 또는 저녁 식사의 일반적인 레시피에 이렇게 작고 글루텐이 없는 씨앗을 혼합하여 놀라운 양의 항산화제와 섬유질을 당신의 식단에 첨가할 수 있다. 미국 영양학회에 따르면 이러한 슈퍼 곡물은 흥미로운 사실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우유보다 5배가 넘는 칼슘을 포함하고 있다. 빈혈에게 완벽하다. 블루베리의 항산화제보다 3배가 많다. 시금치에 포함된 철보다 3배가 많다. 빈혈에게 완벽하다. 채소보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다. 귀리보다 2배가 넘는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다.
변비 환자들에게 권장한다. 바나나보다 2배 많은 칼륨을 포함하고 있다. 경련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기사도 확인해보자. 귀리의 10가지 놀라운 효능과 아침 식사 레시피. 치아 씨드의 많은 이점. 우리는 이미 이렇게 기적과도 같은 씨앗의 많은 특성에 대해 언급했지만 그러한 특성이 전부는 아니다. 조금 더 알아보자. 식욕을 감소시킨다. 오후에 달거나 짭짤한 음식을 먹고 싶다는 충동이 드는 경우 치아 씨드 한 숟갈을 대신 섭취해보자. 그들은 놀라운 포만감을 제공할 것이며 소화하기에도 쉽다. 몇 시간 동안 당신의 위장을 행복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아침 식사로 치아 씨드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한다. 당신은 요거트, 우유, 심지어는 오렌지 주스에 섞어서 먹을 수 있다. 수분 공급. 당신은 하루 동안 많은 양의 음료를 마시지 않는 사람들 중 한 명인가? 그것은 아마 당신이 까먹었다가 물을 많이 마시기를 싫어하기 때문일지 모른다. 이러한 경우 치아 씨드를 섭취하면 당신의 신체에 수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운동하기 전이나 매우 역동적인 날을 보냈을 때 완벽하기도 하다. 관절통을 감소시킨다. 치아 씨드의 오메가3 지방산은 항염증성 물질이므로 관절의 통증이 있는 경우 이상적이다. 예를 들어 아즈텍의 전사들은 이 곡물을 사용하여 무릎 부상을 치료하기도 했다. 관절염이나 골관절염이 있는 경우 아침 식사에 치아 씨드를 추가하는 것을 추천한다. 독소로부터 당신을 보호한다. 도시 생활은 많은 건강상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스트레스 외에도 환경오염은 당신이 잊어서는 안 되는 요소이다. 담배 연기와 UVA 광선을 더하면 결과는 매우 유해할 수 있다. 치아씨드를 이러한 독소로부터 당신을 보호할 수 있다. 어떻게? 그들은 당신의 피부 건강을 개선하며 폐를 강화시키며 해로운 광선을 보호할 수 있는 층을 형성한다. 많은 에너지를 공급한다. 당신은 최근에 힘이 없거나 집중하기 힘들며 피로감을 느낀 적이 있는가? 그렇다면 치아 씨드를 당신의 식단에 추가할 시간이다.
치아씨드는 이른 아침부터 당신이 더 활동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이다. 이 외에도 대부분의 과일과 채소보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과 칼륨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에너지를 줄 수 있다. 이 식품은 특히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에 이상적이다. 근육량을 증가시킨다. 치아 씨드를 섭취하는 것의 또 다른 이점은 에너지와 연관이 되어 있다. 당신이 운동을 하면서 더 많은 양의 근육을 만들고 싶을 때 가끔 건강에 나쁘거나 부작용이 있는 화학적인 보조제에 의지하는 경우가 있다. 훌륭한 천연 대체제는 치아씨드이다. 이는 조직을 재생하며 근육량을 증가시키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헬스장에 가기 전이나 다녀와서 스무디와 주스에 이 씨앗을 첨가해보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 치아 씨드의 주요 장점 중 하나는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이는 그들이 함유하고 있는 섬유질과 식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덕분이다. 그들이 물에 의면 원래 크기의 10배로 불어난다. 걱정하지 말자. 이것은 나쁜 것이 아니다. 많은 시간 동안 당신은 허기를 느끼지 못할 것이다. 치아씨드의 더 많은 이점, 마치 이들이 충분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공유하고 싶은 치아씨드의 이점은 아직 남아있다. 체액과 독소를 제거해준다. 세포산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 장내의 식물균을 조절한다. 불안을 감소시킨다. 긴장을 완화할 수 있도록 셀룰라이트와 맞서 싸운다. 신진대사의 속도를 높여주며 지방을 연소해준다. 치아씨드의 모든 이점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당신이 섭취하기 전에 물에 담궈두는 것을 권장한다. 물 한 컵에 치아씨드 한 스푼이면 충분하다. 어떤 식품이나 음료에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 어떠한가?